들어왔다. 그다음에 도장은 얘랑 거의 비슷하게 할 거고 간판을 요 사이즈로 나올 건데 어떻게 할 건지 결정해달래.
그게 낫겠다. 응. 응. 응.
그냥 내부 면도 이거를 강화 부분을 뭐 작업을 빨리 해서 지금 우리가 지금 신청하면 한 일주일 정도 delay밖에 안 돼요. 예. 경비 들어가요, 이거는.
맞춰달라고.
아, 여기가 시스템.
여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여기가 이제 주방 쪽에 하나구나.
저기 주방에 하나. 5개. 아, 보여요?
5개?
응.
아, 날씨 좋다.
오.
많이 변했지?
식사하러 가실라고
아, 그냥 그거만 가자, 그럼.
말씀드렸거든?
어색하지?
그래서 저거 이것도 말씀드렸더니 이게 주머니다.
와!
오, 됐다!
오, 된다! 신기하다.
이렇게 하면은 괜찮지?
컴퓨터에 문제는 없겠지?
괜찮을 거야.
어.
더.
되게 안 열리던데, 그거? 우와. 오, 우와, 가격 다 세워놨네? 전기 사진 찍어달라 하셨지?
아니.
화장실은 아직 안 하셨네?
아, 배전함 만들었다.
어?
오, 여기 배전이 만들어졌어.
어디, 어디? 배전함?
여기, 여기, 여기 끝에.
오, 그러네? 배전함 만들어졌네? 헐, 배전함 만들어졌어. 신기하다. 이렇게 하나하나 만들어지는구나.
이만큼씩 물려 나오는구나.
조금씩 띄어서 하는 거구나.
그치. 왜냐면 PC방은 좌석마다 라인 따야 돼가지고. 네, 뭐.
오, 컵으로 드렸어, 이렇게? 오늘은 아이스 커피. 얼음은? 얼음 잘 안 녹네, 생각보다.
여기 아침까지는 그래도 조금 잔얼음 남아있다고 하시더라고.
아,
너무 신기해.
신기하긴 하다. 많이 더우신가 보다. 아, 아니다. 선풍기 더워서가 아니다. 이거 날려서 그런가 보다. 아, 다 준비해 놓으셨네, 이렇게.
아, 그래.
요거 하나씩 준비, 여기까지 하셨네. 여기까지 하시고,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할 거 준비해 놓으셨나 봐.
목공은 2주도 안 걸린다니까 되게 신기해.
그니까. 제빙기, 콘센트, 정수기, 제빙기.
식기세척기.
여기 싱크대. 여기 튀김기. 간택기. 아, 나는 저거 선 좀 많이 빼주시면 좋겠는데. 옮기지 못하는 소방.
개, 두 칸 앞으로. 벌, 세 칸 앞으로.
골라오면 안 돼? 애매한데? 걔?
무, 다섯.
뭐?
오, 뭐야?
이번 해. 뭐였나봐. 아, 앞에 키가 안 보여.
이번 판은 넘으면은 다른 거 가볼게.
할 거야? 그래.
이렇게 몰리는 게 아니라 뭐라 해야 되냐 이게.
아니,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다시 안 사도 되니까
분산시켜준다는 거야?
그치 그치.
그 4,000원 5,000원 주고 저거를 굳이 다시 살 필요가 없잖아요.
음. 요거 하나에 가격 좀 괜찮을 거거든.
눌러봐봐. 구매하러 가기 있네.
여기 있어. 어, 없어?
아, 이제 갖고 다니시나?
어, 아닌데?
여기 올라올 수 있지. 괜찮을 것 같아.
진짜 이사 가는 것 같아.
6개짜리 두 개만 가져가. 아, 그래?
한 개 들려.
내가 그 배달 언제 오는데? 내일.